안녕하세요. About J Crochet입니다. 오늘은 딸기 모양의 수세미를 떠볼 텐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빨간색과 초록색 실을 사용한 수세미를 오늘은 핑크색과 그린 컬러를 이용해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은 마이클스에서 구입을 했고요. 100% 아크릴 실이라면 어떤 실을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또 다른 준비물로는 실을 끊어줄 수 있는 작은 가위와 코바늘인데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사이즈는 4mm짜리 7호짜리 바늘이고요. 브랜드는 튤립 제품이고 아마존에서 쉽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그린 컬러 실을 준비하시고요. 코바늘을 시작하실 때 실을 왼손으로 쥐어주는 방법이 기초가 튼튼해야 이쁜 코바늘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왼손가락 사이를 통과해서 실이 끝나는 부분을 10cm, 15cm 정도 남겨 놓으신 채로 세 번째 손가락과 엄지 손가락을 이용해서 살짝 잡아주신 다음 실을 준비하시고요. 바늘을 왼쪽 위에서 아랫방향으로 넣으신 다음 앞으로 돌리셔서 다시 실을 걸어서 구멍 사이로 빼내줍니다. 이렇게 해서 시작 매듭을 완성하신 다음 진행 방향으로 실을 똑같이 잡으시고 26개의 체인을 만들어줍니다. 이때 바늘의 훅이 아래쪽을 향해서 쉽게 빠져나올 수 있도록 바늘의 방향을 살짝 조정하시고요. 너무 실을 세게 당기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쭉 머리를 닦는 모양으로 코가 생기는 것을 확인하시면서 26개의 사슬을 완성하실게요. 이렇게 26개의 체인을 완성하셨으면 처음으로 돌아가셔서 실이 방향이 꼬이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제일 첫 번째 체인이 시작되는 곳에 바늘을 푹 찔러 넣으신 다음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는 바늘을 넣으시고 뒷실을 걸어서 두 구멍을 함께 통과하시면 이렇게 링 모양의 체인이 완성됩니다. 그 다음 제자리에서 체인을 한 번 더 떠서 기둥을 세워주시고요. 거기서부터 짧은뜨기로 14칸을 진행할 텐데요. 처음 짧은뜨기는 빼뜨기를 하셨던 같은 코에다가 걸어주시고요. 다음부터는 한 칸 한 칸 옆으로 건너가면서 짧은뜨기 14코를 완성해 줍니다. 이렇게 14코의 짧은뜨기를 완성하셨으면 다시 첫 번째 시작되는 기둥을 세웠던 체인을 찾으신 다음 그 체인 머리 위에다가 바늘을 찔러 넣어서 빼뜨기로 원형 형태로 연결해 줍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체인 두 번을 올리신 다음 긴뜨기로 짧은 코, 첫 번째 짧은뜨기 머리 코 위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긴뜨기로 시작해 줍니다. 지금 저희가 돌아가면서 떠볼 부분은요, 이 윗부분 딸기의 여기 그린 컬러 부분이고요. 긴뜨기 두 코 방울뜨기를 진행할 텐데요. 이미 체인 두 개를 세워서 긴뜨기 한 번을 하셔서 처음 방울은 떠진 상태고요. 그 다음부터 13개의 2단 두 코 방울뜨기를 계속해서 만들어 주실 텐데요. 건너갈 때는 체인을 하나 해주신 다음 긴뜨기로 다음 코에다가 긴뜨기를 반만 진행하시고요. 다시 한번 감아서 빼줍니다. 이렇게 되면 바늘에 5개의 실이 걸려 있고요. 감아서 한꺼번에 두 코를 합쳐줍니다. 이렇게 방울 모양이 되셨으면 똑같은 방법으로 체인을 한번 떠주시고 긴뜨기를 반만 진행하고 또다시 감아서 긴뜨기 빼서 한꺼번에 방울을 모아줍니다. 이 상태로 반복해 줄게요. 이렇게 14개의 두 코 방울뜨기가 완성이 되셨으면 체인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만들어 주시고요. 첫 부분에, 시작 부분에 세웠던 두 개의 체인 기둥 윗칸에다가 바늘을 찔러 넣으셔서 빼뜨기로 마무리 해줍니다.
실은 조금 여유 있게 끊어주시면 되고요. 다시 실을 뒤로 보낸 다음 앞쪽을 다시 바라본 상태로 핑크 컬러의 실로 연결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똑같이 핑크 실을 쥐신 다음에 마지막 빼뜨기 했던 체인의 윗부분에 똑같이 바늘을 넣으시고요. 핑크색 실로 먼저 체인을 하나, 둘, 세 개의 체인을 만들어줍니다. 실을 감으시고요. 뒷부분에 핑크 실을 진행 방향으로 왼쪽으로 보내셔서 두 개의 한길 긴뜨기를 더 진행을 할 텐데요. 같은 시작 코에다가 두 번을 더 진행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 이번에는 그냥 바로 한길 긴뜨기로 그 다음 체인 부분에다가 그대로 푹 통째로 찔러 넣으신 다음 한 체인이 있는 곳에 한길 긴뜨기를 3개씩 진행해 줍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체인마다 반복해서 진행을 한 체인이 있는 곳에 한길 긴뜨기를 3번씩 반복해 주시고요. 14개의 한길 긴뜨기 3개의 한 다발을 14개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두 14세트의 한길 긴뜨기를 완성하셨으면 이 단을 마무리할 때는요. 처음에 세웠던 기둥 3개 체인의 맨 위에 고리에 쭉 바늘을 넣으셔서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안쪽으로 바늘을 이동할 텐데요. 바로 가운데 한길 긴뜨기에 있는 윗 코 부분에 바늘을 푹 찔러 넣으셔서 다시 한번 실을 두 코 한꺼번에 빼뜨기 해줍니다. 다시 한번 왼쪽에 있는 한길 긴뜨기 코에 바늘을 넣으신 다음 빼뜨기 해줍니다. 점점 안쪽으로 한 칸씩 이동을 해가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다발과 다발 사이에 바늘을 넣으셔서 빼뜨기 한 번 더 해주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똑같이 앞단과 똑같이 기둥을 3개 세우셔서 다시 같은 자리에다가 두 번 더 한길 긴뜨기를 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6개의 세트만 더 반복해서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처음 다발을 포함해서 모두 6개의 세트가 완성이 되면 이번에는 그 다음 칸에다가 진행을 하지 않고요. 한 칸을 건너뛰고 그 다음 다발과 다발 사이에다가 바늘을 넣으셔서 똑같이 한길 긴뜨기를 3번 해주도록 합니다. 이 과정은 이렇게 접혔을 때 점차 코가 줄어드는 역할을 하게 해주어서요. 이렇게 결과적으로는 딸기 모양으로 점점 줄어드는 모양을 만들어주기 위한 작업입니다. 이 상태로 또다시 6개의 세트에 한길 긴뜨기 3개의 다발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핑크색 두 번째 단에서는요, 총 12개의 세 세트, 한길 긴뜨기 3개가 한 세트짜리가 총 12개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번에도 마무리할 때는 첫 번째 세우셨던 기둥의 제일 위쪽 코에 바늘을 푹 넣으신 다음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 이번에도 바늘을 한 코씩 안쪽으로 이동을 하기 위해서 옆 코에 빼뜨기를 한번 왼쪽으로 이동하고요. 또 한번 옆쪽으로 빼뜨기 해줍니다. 다시 한번 옆 칸으로 이동을 하셔서 여기서 다시 기둥을 똑같이 3개 세워주시고요. 똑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를 두 번 더 반복해서 처음 한 세트를 완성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똑같이 총 5개의 다발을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5개의 다발을 완성하셨으면 전 단과 마찬가지로 다음 코에 진행을 하지 않고요. 한 칸을 건너뛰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세트를 완성해주면요. 또 접힌 상태를 봤을 때 한 칸씩 더 줄어드는 모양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코수를 하나씩 세트 수를 줄여 나가셔서 하나가 될 때까지 7칸, 6칸, 5칸, 4칸, 3칸, 2칸, 1칸이 될 때까지 이 과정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핑크색 딸기 수세미가 완성이 되었고요. 나머지 실들은 가지고 계신 돗바늘을 이용해서 정리해 줍니다. 돗바늘을 이용해서 실을 감춰 주실 때는요, 가까운 곳으로, 너무 멀지 않은 곳으로 앞뒤로 통과하셔서 실이 바깥으로 나오지 않으면서 매듭이 짧게 삐져나오면서 끊어지지 않도록 몇 번만 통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실들도 하나하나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 About J Crochet에서는 이렇게 딸기 모양의 수세미를 만들어 봤고요. 계속해서 구독을 해주시면 다양한 모티브의 블랭킷과 방석 등등 제가 가지고 있는 도안들을 이용해서 여러분과 함께 예쁜 작품 떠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